진짜 심각합니다. 먼저 선생님 가르치는 자세가 정말 엉망진창이에요. 똥이에요, 똥.
전설의 기타맨.
지금 학교에서 기타를 교양으로 가르치시는 음악 선생님들 솔직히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지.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 엉터리 폼을 안 하면은 감점 줄 거잖아요. 나도 학교 다녀봐서 알아. 제발 전국에 있는 음악 선생님들 부탁드립니다. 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 전설의 기타맨입니다. 지금 제가 좀 화가 많이 났어요. 아, 그래서 지금 다른 영상 편집하다가 이걸 빨리 하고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먼저 찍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제가 얼마 전에 제보를 받았어요. 사실 이 제보는 한 달 전에 받은 제보고 알고 있었는데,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선생님 이제 학교에서 기타 배운대요. 그땐 아주 들뜬 목소리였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기타를 배우고 기타에 흥미가 생기면 배우고 싶어질 테니까. 두 번째는 우리 아이들, 여기서 배운 아이들이 기타를 잘 치거든. 누구한테 배운진 몰라도. 그럼 학교에서 오, 기타 잘 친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아주 우쭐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좋았습니다. 긍정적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들려오는 말들을 들어보니까 정말 심각합니다. 진짜 심각해요. 이거는 공익을 위해서라도 제발 멈춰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멈춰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아, 참고로 저는 모든 선생님들을 존경합니다. 중학교 선생님들, 고등학교 선생님들, 초등학교 선생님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아이들 가르치고 하시느라고. 근데 중학교 음악 선생님 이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쯤에서 멈춰 주시던가 아니면은 방법을 좀 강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심각합니다. 아이들한테 들어봤더니 기타를 완전히 잘못된 방향으로 가르치고 계세요. 공익을 위해서라도 이거 멈추셔야 돼요. 그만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기타를 잘 못 친다. 인정하신 거 좋습니다. 뭐 잘 못 치셔도 가르칠 수 있죠. 근데 나는 가르치는 건 잘한다. 음, 지금 제가 상황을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수행평가까지 본다는 거는 진짜 심각합니다. 먼저 선생님 가르치는 자세가 정말 엉망진창이에요. 똥이에요, 똥. 이거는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이들한테 가서 말씀드리라 그러면 애들 또 착해가지고 말 안 할까봐 제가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기는 거예요. 선생님, 그 자세는 아닙니다. 왜 제가 지금 이렇게 심각하게 반응하는지 이유를 몇 가지 들어볼게요. 첫 번째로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한테 이건 해가 될 것 같아요. 선생님도 아시죠? 한 번 잘못된 자세나 한 번 잘못된 습관은 고치기 정말 힘들어요. 지금 우리 학원 아이들이 와서 불만을 가지고 저한테 말하는 게 뭐냐면, 선생님이 가르쳐준 자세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켜보죠. 어떻게 가르치셨는데? 그러면은 아이들이 그 자세를 잡습니다. 그거 완전 최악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가르치세요? 하, 그렇게 가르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옳다고 아이들한테 심어주실 거예요? <laughs> 그 잘못된 자세를? 이거 진짜 우리나라 교육의 폐해인데. 그렇게 잘못 가르치면요, 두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두 번째 문제, 제가 그거 고쳐주느라 진짜 힘들거든요. 학교에서 기타 쳐보고 어 재밌겠다, 기타 배워봐야지 하고 기타 학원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엉망으로 배운 폼으로는 기타 선생님도 힘들고 아이들도 힘들어요. 고치기 힘들거든. 지금 선생님이 가르치신 그 자세는 정말 잘못된 자세입니다. 이거는 제가 공익적인 차원에서 멈춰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만, 제발.
그런 친구들이 학원을 가면 버릇 잘못 든 거, 그 친구도 힘들어하고 가르치는 선생님도 힘들어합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정말 잘못된 자세예요. 근데 그걸 맞다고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지금. 세 번째 문제는 뭐냐? 제대로 배운 우리 친구들한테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겪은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이라면 선생님이 가르친 엉터리 폼, 그 폼으로 안 하면 감점될 거야. 맞지? 분명히 선생님이 가르친 그 엉터리 폼이어야만 점수를 딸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벌써 제가 가르친 폼으로 기타 치다가 지적받은 친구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문제가 지금 심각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애들이 벌써 혼란을 겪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가르친 자세가 아니라는데요? 이게 잘못된 자세라니요. 죄송하지만 기타는 제가 선생님보다 잘 알아요. 그러니까 제발 기타를 이 교양으로 가르치시는 것까지 좋은데 그걸로 평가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정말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도 부탁입니다. 아무리 우리나라 교육 현실이 그래도 바꿔주실 수 있잖아요. 네 번째 문제는 뭐냐면 처음 배우는 친구들한테 스케일이라니요? 아니, 수행평가 내용이 정말 <laughs> 깜짝 놀랐어요. 몇 초 안에 스케일 치기가 수행평가 내용이라면서요. 와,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차라리 나비와 같이 그냥 띵가띵가 코드를 가르쳐서 네 박자를 치는 거를 가르치는 게, 한 곡이라도 치게 만드는 게 훨씬 아이들한테 이득입니다. 어디 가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치면은 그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우리 아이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진짜 일도 도움이 안 돼요. 일도. 절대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그거를 몇 초 안에 치는 거라니요. 이거 말이 안 되죠. 무슨 속주 기타리스트 키웁니까? 막 이런 사람들 키울 것도 아니잖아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수학 처음 배우는 친구한테 삼 차 함수 가르치는 거랑 똑같아요. 선생님, 이거는 그만 멈춰 주셔야 됩니다. 중 음악 선생님뿐만 아니고 지금 학교에서 기타를 교양으로 가르치시는 음악 선생님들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지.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선생님이 기타를 못 치실 수도 있죠. 오케이, 못 치시면서 가르칠 수도 있어요. 교과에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그걸로 그렇게 이상한 평가를 하는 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진짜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예요. 이거는 의료지식 영인 사람이 수술집도 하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가르칠 수는 있어요. 교양으로 그냥 알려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걸로 수행평가를 보는 거는 그 엉터리 폼을 안 하면은 감점 줄 거잖아요. 나도 학교 다녀봐서 알아. 제발 전국에 있는 음악 선생님들 부탁드립니다. 하, 기타를 가르치시는 것까지 좋은데 그 엉터리 폼으로 수행평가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들은 또 점수를 따야 되니까 해야 되잖아. 그 엉터리 폼으로 해야 되잖아. 하... 이거 말이 안 돼요. 진짜 말이 안 돼요. 아니면 나 같은 기타 선생님들 초빙에다가 애들 가르치게 하던가. 애들이 내가 와서 가르치면 진짜 좋겠다던데. 아니 그리고 애들이 잘 칠 수도 있지. 내가 가르치는 친구 중에 학교에서 기타를 멋있게 쳤대. 근데 그렇게 꼽줄 일입니까? 그거 꼽줄 일은 아니잖아요. 잘 치면 잘 친다고 우쭈쭈 해줘야지. 그걸 잘 치는 걸 눈치 주고 꼽주고 그러면 안 되죠 선생님. 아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제발 좀 멈춰주세요. 그 이상한 수행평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방향을 바꿔가지고 그냥 나비야 치게 해주세요. 나비야. 코드 두 개면 돼요. 그걸로 네 박자 세는 것만 가르치면 되잖아요. 하... 도레미파솔라시도 십 초 안에 치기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제발 멈춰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